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10월 2일 사랑부 주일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내게 있는 향유옥합 1절만 두 번 같이 부르겠습니다.
아, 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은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아멘. 이 시간 김지혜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주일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돌봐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으로 죄를 고백하오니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하옵시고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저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도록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서 영육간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선포하시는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밭에 잘 심어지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예배의 시종을 하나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누가복음 7장 47절 말씀입니다. 성경 누가복음 7장 47절 말씀, 제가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한다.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용서되었다. 이는 이 여자가 많이 사랑하였기 때문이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말씀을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한다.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용서되었다. 이는 이 여자가 많이 사랑하였기 때문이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아멘. 예, 한 주간도 잘 지내셨습니까? 예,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항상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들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보면 세 명이 등장해요. 예수님, 바리새인 시몬, 그리고 죄를 지은 여인, 세 명이 등장해요. 시몬과 여인은 같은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근데 서로 다른 표현을 했어요. 과연 어떻게 다르게 표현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하루는 바리새인이었던 시몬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어요. 예수님은 당시 유대사회 안에서 매우 유명한 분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초대되었다. 이 사실이 온 동네에 쫙 소문이 나고 말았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몬의 집에 몰려들었고 예수님은 집주인인 시몬과 그가 초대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때 그 동네에서 죄를 지은 한 여인이 그 집을 찾아왔어요. 이 여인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이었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것을 보고 예수님께 다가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 발에 입맞추었어요. 이 모습을 보자 시몬은 너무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매우 경건한 사람들로 죄인들을 멀리했기 때문이에요. 예, 죄인인 여인이 자신의 집에 들어온 게 시몬은 너무 싫었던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그냥 놔두시는 것도 싫었어요. 시몬은 이렇게 생각한 거죠. 예수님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신의 발을 닦고 있는 저 여인이 누구인지 알았을 것이고 죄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이고 그랬다면 죄인인 여인이 자신의 발을 만지는 것을 허락했을 리 없다. 예, 경건한 사람들은 죄인과 몸을 닿는 것도 되게 싫어했거든요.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죄인인 여인이 자신의 발에 손대는 걸 분명히 거절하셔야 된다 생각한 거죠. 결국 시몬은 아, 예수님이 진짜 선지자가 아닌가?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시몬의 마음은 매우 불쾌했죠. 시몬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도 아셨어요. 그래서 시몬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이런 이야기였어요. 어떤 사람이 한 친구에게는 50데나리온을, 다른 한 친구에게는 500데나리온을 빌려주었어요. 1데나리온은 하루를 일하고 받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50데나리온 하면 두 달치, 한 달치 반 정도 월급이 되는 거고, 500데나리온 하면 한 1년 반 정도 일하고 받는 월급 정도 되는 거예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두 친구가 이 사람에게 이렇게 돈을 빌려갔는데 사실 두 사람 다 돈을 갚을 능력이 없었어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이 사람은 두 친구가 빌려간 돈을 갚지 않아도 돼 라고 이야기해줬어요. 빚을 없애준 거예요. 그렇게 두 친구들이 자신이 진 빚을 더 이상 갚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들었다면 두 친구 중에 과연 누가 더 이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을까요? 과연 누가 더 이 친구에게 감사한 마음이 컸을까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 시몬은 더 많은 돈을 빌려갔다가 면제받은 사람이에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네 판단이 옳다, 맞다, 더 많은 돈을 면제받은 사람이 더 크게 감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죄를 지은 한 여인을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다시 말씀하셨죠. 이런 이야기였어요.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에는 매우 인색했어요. 초대받은 손님인 예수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예수님에게 입맞춤도 하지 않았고 예수의 머리에 기름도 붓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당시에는 자기 집에 손님을 초대했다면 손님을 환영한다는 의미로, 그리고 그 손님이 아주 귀한 사람이다 라는 의미로 우선 발을 씻을 물을 준비해서 그 집의 종들로 하여금 손님의 발을 씻기게 했어요.
그리고 초대한 주인은 손님에게 인사의 입맞춤을 했어요. 뽀뽀를 하는 건 아니고 그 볼을 대고 서로 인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머리에 기름을 발라 존경을 표시했어요. 예, 손님을 초대하면 그 손님이 아주 귀한 손님이라는 의미로 이런 것들을 분명히 했죠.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자신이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그 어느 것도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정중하게 귀하게 대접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게 된 것이 그렇게 기쁘고 감격스럽지 않았던 거예요. 그저 당시 유명했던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며, 야, 내가 이런 분도 초대할 수 있어, 자기를 자랑하고 싶었을 뿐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 여인은 달랐어요. 시몬과 달랐어요. 예수님을 본 순간부터 눈물을 흘렸어요. 그저 예수님을 보게 된 것만 해도 되게 감격스러웠던 거예요. 그리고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어요. 그리고 그 발에 계속 인사의 입맞춤을 했어요. 거기다가 귀한 향유까지 발에 부었어요. 향유라고 하면 향기나는 기름이에요. 이게 매우 비싸고 값진 것이에요. 하지만 여인은 예수님께 기꺼이 부어드렸어요. 이 여인이 이렇게 했던 이유는 자신의 죄가 용서받은 것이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말하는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자신의 죄가 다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사랑과 감사의 표현으로 그렇게 했던 거예요. 눈물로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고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어드리며 예수님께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 여인이 이렇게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우선 이 여인은 온 동네에 죄를 지은 여인이라고 소문이 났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알려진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가는 것을 그냥 놔둘 리 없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께 가까이 간다고 해도 이 일로 이 여인은 크게 비난을 당하게 될 거예요. 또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이에요. 예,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부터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여인은 걱정과 두려움보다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갔어요. 비록 자신이 죄가 가득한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많은 죄가 용서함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또 한 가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여인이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린 향유는 매우 값진 것이었어요. 이 여인에게도 매우 소중한 것이었죠. 그냥 그렇게 예수님의 발에 붓기는 아깝기도 할 거예요. 그런데 여인은 그 소중하고 값진 향유를 예수님께 아낌없이 부었어요.
자신의 많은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에 기꺼이 향유를 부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 나아가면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을 믿었기에, 자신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 알았기에 귀한 예물인 향유를 부어드려 예수님께 감사했던 것이고 겸손하게 자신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죠. 오늘 말씀을 시작하며 이야기했듯이 바리새인 시몬과 죄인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렇게 함께 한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지만 두 사람의 반응은 전혀 달랐지요. 여인은 눈물을 흘리고 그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고 예수님의 발에 입맞추며 향유를 부어드렸어요. 하지만 바리새인 시몬은 정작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여인이 눈물을 흘리고 예수님의 발을 닦고 입맞추고 향유까지 부었던 것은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시몬은 예수님을 만났어도 감격도 감사도 기쁨도 없었어요. 여인과 달리 시몬은 자신은 용서받아야 할 죄가 없다, 혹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죄를 멀리하고 미워했고 아주 경건한 삶을 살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기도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인지 바리새인이었던 시몬은 자신은 죄가 없고 용서받을 일도 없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심지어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예수님 앞에서조차 자신만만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모셨음에도 소중하게 대접하지 않고 별다른 은혜도 감격도 없었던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용서받아야 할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없어요. 사람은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이에요. 우리가 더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되고, 사실 내가 쟤보다 좀 착해, 내가 쟤보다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어, 그래도 예배도 잘 드리고 설교 시간에 떠들지도 않고 난 착해, 쟤보단 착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세상 모든 사람은 죄가 있고 모두가 용서받아야 할 죄가 있는 죄인들이에요. 오히려 자신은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더 큰 죄를 범하고 살아가고 있죠. 예, 내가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정말 큰 죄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분명히 성경에 죄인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나는 죄가 없어 라고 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용납하지, 믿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는 아주 큰 죄를 범하는 거예요. 사람은 모두 죄가 있고 죄인들이에요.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고 두 명의 빚진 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다는 걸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모두가 빚진 자예요. 모두가 죄인이에요. 나는 조금 낫다고 생각하지만 나도 죄가 있는 죄인이에요.
그렇게 죄가 있는 죄인이지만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지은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죽을 수밖에 없던 죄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큰 은혜를 받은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어떤 죄에서 용서받았는지 깨달아 알아야 돼요. 깨달아 알게 된다면 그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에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 생명을 내어주셔서 내 생명을 살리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듣고 말씀을 듣고 예배 가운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어떤 죄에서 용서함 받았는지 꼭 깨달아 알 수 있기 바라요. 그리고 우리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와 사랑을 올려드리는 사랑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우리가 믿어요. 믿을 수 있는 용기와 마음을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를 만나셔서 또 감사드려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죄 가운데서 용서해 주신 것을 끝까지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희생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대로 우리의 삶을 통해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사랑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꽃동산의 사랑부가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 내게 있는 향유옥합 함께 부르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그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전에 나오면서 귀하게 구별하여 예물 드렸습니다. 예물 드린 손길 손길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일생을 살아가면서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세요. 또 무엇보다 원하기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랑부가 되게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그 희생에 합당한 또 그 하나님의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사랑과 용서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감사하는 사랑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가족들에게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호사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국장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